지난주 토요일 수업 영상도 쌤이 쌤 유튜브에 올렸어. 그래서 궁금하면 다시 보세요.
구독할게요.
아, 구독? 밑변은 십이라고 주어져 있어. 높이를 구해야 넓이를 구할 수 있게 됐겠지? 얘는 봐봐. 사십오 도 하고 직각삼각형을 연장해서 만들었어. 그럼 여기 각이 사십오 도가 되고 그 다음에 직각삼각형에서 육십 도 하고 또 여기는 삼십 도 되겠지? 이렇게 되면 우리 에이에이치를 내가 소문자 h 높이로 써볼게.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건 이제 이분의 일 밑변이 십이 높이 h 어, 되니까 h를 구해서 집어넣으면 되겠지? 어. H를 이용할 수 있는 걸 봐야 되는데 에이비에이치가 직각삼각형이면서 이등변이야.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지. 그러면 비에이치의 길이 요거 역시 소문자 h랑 똑같다고 볼 수 있겠네. 그치 얘들아? 응. 얘가 이등변이니까 길이가 같아. 밑변이랑 높이를 사용하는 삼각비가 뭐지? 밑변, 높이.
탄젠트.
탄젠트, 그치? 이렇게 T자를 들어서 탄젠트 육십 도를 먼저 구해볼 거야. 탄젠트 육십 도는 h 마이너스 십이분의 h가 되겠다. 탄젠트 육십은 루트 삼이지, 그치?
루트 삼.
자, 그러면 이 식에서 양변에 h 마이너스 십이를 곱하면 h는 루트 삼 h 빼기 십이 루트 삼. H가 공통으로 들어가도록 한쪽으로 몰아줘. 그럼 부호를 바꾸자. 자, 루트 삼 빼기 일, h는 십이 루트 삼 이렇게 양수로 바꿔놓을게. 그리고 양변을 이제 루트 삼 마이너스 일로 나눠. 루트 삼 마이너스 일 분의 십이 루트 삼. 음. 유리화를 할 차례가 왔네. 자, 분모 분자에 똑같이 루트 삼 플러스 일이 들어가야겠지. 루트 삼 플러스 일 분의 십이 루트 삼 루트 삼 플러스 일 되는 거지. 약분해주면 육 나오고 이제 육 루트 삼을 루트 삼 플러스 일에다가 분배로 곱해. 곱하면 육, 삼, 십팔 플러스 육 루트 삼이 되겠네. 높이 구했지? 응. 자, 육 곱하기 십팔 플러스 육 루트 삼 곱하면 되지? 육, 팔, 사십팔, 백팔 플러스 삼십육 루트 삼 되겠네. 이거는 이등변 삼각형이네. 그치? 이등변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려고 하면 높이는 밑변의 수직으로 세우는 거야. 밑변을 비씨로 보면 높이를 이렇게 이렇게 수선의 발을 내려. 음. 높이가 되지. 근데 이렇게 되면 봐봐. 칠십오 도에 대해서 우리가 삼각비를 모르지. 모르니까 이렇게 되면 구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높이를 바꿀 거야. 자, 밑변에 수직하게만 세우면 되니까 꼭 A에서 내린다 라는 생각을 할 필요는 없어. 오 도를 쪼개서 수선의 발을 내릴 거야. 이렇게. 우선 칠십오 더하기 칠십오는 백오십이지? 꼭지각은 삼십 도. 이렇게 되면 칠십오 도도 두 개의 각으로 쪼갤 수가 있게 돼. 칠십오 도 쪽에서 오른쪽이 육십 도, 왼쪽이 십오 도 이렇게 나눠지겠네. 그지? 그래서 우리가 높이를 여기를 H라고 부르면 높이를 씨에이치를 구하면 돼. 밑변이 이 루트 삼, 높이가 씨에이치. 이렇게 구하면 삼각형 넓이를 구할 수 있겠지? 내가 요거 삼각형을 다시 옆에 그려볼게. 요거는 일 대 루트 삼 대 이. 어. 어. 뭐지? 어. 일 대 루트 삼 대 이. 이렇게 변의 관계가 되지? 이렇게 그릴 수가 있어. 우리가 삼각비를 이제 사인하고 코사인을 다 외우기만 했는데 요게 삼십 도, 육십 도 나오면 세 변의 비로 바꿀 수 있어. 세 변의 비로 바꾸면 일 대 루트 삼 대 이가 돼. 요 삼각형에서 씨에이치의 길이 요거를 X라고 잡으면 그러면 X에서 일 대 루트 삼 대 이라 했잖아. X, 그다음 씨에이 길이는 루트 삼 X, 그리고 에이씨의 길이는 이엑스라고 잡을 수 있는 거야. 일 대 루트 삼 대 이. 무슨 얘기인지 알겠지? 음. 자, 그러면 에이비랑 에이씨 길이 같다는 걸 통해서 X를 구할 수 있겠네. X가 몇이 될까요? X가 루트 삼. 그럼 높이가 루트 삼이야. 그치? 삼각형 에이비씨 넓이를 써보면 약분해주면 삼이라고 할 수 있겠지. 지금 이 다시 이에서 무게중심 공부하고 있지. 요 삼각형 지비씨는 에이비씨의 몇 분의 일이야?
삼분의
어, 삼분의 일. 그렇지, 잘하네. 그럼 에이비씨 넓이를 구한 다음에 삼분의 일 하면 되니까. 자, 우리 삼각형 에이비씨는
이분의 일.
어, 넓이 공식 구하자. 이분의 일. 여기 양변 끼인각이 주어져 있어. 그래서 팔 곱하기 십이 곱하기 사인 사십오 도.
이분의 루트
어, 이분의 루트 이. 약분해주면 되겠네. 이렇게 약분하면은 이십사 루트 이. 그럼 이제 다 됐다. 지비씨의 넓이는 음, 팔 루트 이.
팔 루트
좋아요. 음, 예준이 앞 앉으니까 잘하네. 네, 삼각형 이비에프가 있어. 자, E는 에이디의 중점. 그러면 에이이랑 에이디의 길이가 각각 사, 사 이렇게 쓸 수 있겠지? 그리고 F는 디씨의 중점. 그러면 디에프의 길이는 이, 이 이렇게 되네. 자, 우리 그러면 피타고라스 정리로 비이의 길이랑 비에프의 길이를 구하자. 얘네 둘을 구하면 중간에 있는 삼각형 넓이는 이분의 일 양변 곱하기 사인 x가 되는 거잖아. 그지? 자, 그럼 피타고라스 정리로 비이의 길이를 구하면 사, 사, 그럼 사 루트 이 되겠지? 여기는 이하고 팔이네. 팔, 팔이 육십사 더하기 사. 그럼 루트 육십팔. 꺼내면 이 루트 십칠이네. 그러면 삼각형 E, B, F는 이분의 일, 사 루트 이 곱하기 이 루트 십칠 곱하기 사인 x. 약분해주면 사 루트 삼십사 사인 x가 되네. 얘는 넓이를 직접 구하려면 직사각형에서 삼각형 일 번, 이 번, 삼 번을 빼야 돼. 자, 일 번은 이분의 일, 밑변이 사, 높이가 사인 직각삼각형이지. 그치? 그러면 사, 사, 십육, 팔이고, 이 번은 이분의 일, 밑변이 사, 높이가 이가 되는 직각삼각형. 사, 이, 팔, 사가 되고, 삼 번은 이분의 일, 밑변이 팔, 높이가 이가 되는 직각삼각형이니까 팔, 이, 십육의 반, 팔. 음. 그럼 직사각형은 사, 팔에 삼십이 빼기 일, 이, 삼 더하면 이십이지? 빼면 십이. 그러면 삼각형 이비에프의 넓이가 십이가 된다. 사인 x는 사 루트 삼십사분의 십이. 사로 약분하면 루트 삼십사분의 삼인데 요거는 문제에서 어차피 제곱을 물어보니까 아직 유리화를 하지 마. 이렇게 쓰고 제곱하는 게 답이잖아. 사인 x의 제곱인데 제곱이 사인하고 여기 x 사이에 제곱 들어가 있지. 문제를 보면 사인 제곱 x 이렇게 생겼어. 생긴 거는. 우리는 요거를 사인 x의 제곱이라고 읽어. 어. 이제 고등수학에서도 사인, 코사인, 탄젠트가 많이 나올 건데 그때 이 사인 x를 제곱하라 그러면 x에다가 제곱을 다는 게 아니라 사인하고 x 사이에 어, 사인에다가 제곱을 다는 거야. 그러면 분모 제곱 삼십사, 분자 제곱 구, 삼십사분의 구가 된다. 삼십칠, 삼십육, 삼십사, 구십구, 구십사, 영, 영.
삼십육, 삼십구,
여기 왜 이렇게 많아졌지?
자, 둔각 삼각형 에이비씨가 있는 거야. 둔각 삼각형에서 우리가 넓이를 구할 때는 이 둔각으로 사인을 쓰는 게 아니고 이 각을 x라고 치면 외곽을 그려. 그래서 외곽의 크기로 사인을 쓰는 거야. 외곽은 백팔십에서 내각을 빼니까 백팔십 빼기 x로 나타낼 수 있고, 넓이가 나와 있으니까 식을 한번 만들어 보자. 자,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는 이분의 일, 양변이 팔하고 오, 팔 곱하기 오 곱하기 사인 백팔십 빼기 x가 되는 거야. 그치? 일단 약분을 먼저 하면 사, 사, 오, 이십, 이십 사인 백팔십 빼기 x가 십 루트 이가 된다는 거네. 양변을 이십으로 나눠. 그러면 사인 백팔십 빼기 x가 이 루트 이가 되지. 이 루트 이 어디서 많이 봤지?
사십오.
사십오 도. 백팔십 빼기 x가 사십오 도가 된다. 그러면 x가 몇 도가 될까요?
백삼십오.
백삼십오 도. 그렇지. 됐어. 반원이 있지? 이 색칠한 부분 보면 C하고 O를 이어봐. 그러면 어, 이으면 부채꼴에서 삼각형을 뺀 팔꼴이 나왔네. 그치? 어, 선 하나 그리면 갑자기 그림이 보인다. 그치? 에이오랑 오씨는 반지름이니까 길이가 같고 밑각도 크기가 같고, O에서 에이씨에다가 수선의 발을 내려봐. 이렇게 되면 직각삼각형이 생겼지? 수선의 발을 내가 H라고 불러볼게. 왼쪽 오른쪽 둘 다 넓이는 같으니까 한쪽만 먼저 넓이를 구하면 돼. 여기는 이 직각삼각형 한번 떼볼게. 이렇게 됐다. 삼십 도, 육십 도 나왔어. 그러면 짧은 게 일, 긴 게 루트 삼, 그리고 빗변이 이. 일 대 루트 삼 대 이야. 에이치오의 길이가 삼, A, H 길이가 그럼 삼 루트 삼이 되는 거지? 요거 알겠어요? 일 대 루트 삼 대 이. 요거는 특수각 삼십 도, 육십 도로 되어 있는 직각삼각형에서만 통하는 피타고라스 수랑 똑같은 거야. 삼 대 사 대 오처럼 일 대 루트 삼 대 이. 에이치오의 길이가 삼이라는 걸 방금 구했어. A, H의 길이는 삼 루트 삼. 이제 삼각형 에이오씨의 넓이를 구할 수 있어. 얘는 이분의 일, 밑변이 삼 루트 삼, 삼 루트 삼, 육 루트 삼이 됐네. 곱하기 높이 삼, 약분하면 삼, 삼, 삼은 구, 구 루트, 구 루트 삼이네.
그러면 부채꼴 넓이도 구하는 거 기억나? 어. 어. 자, 부채꼴에서 중심각의 크기를 봐야 되는데 중심각이 백이십 도인 부채꼴이네. 그러면 원의 넓이 먼저 구해. 어, 삼십육 파이 곱하기 삼백육십 분의 중심각 백이십 도.
삼십육 파이 삼분의 일.
어, 이제 삼분의 일이지? 삼분의 일하고 삼십육 파이 곱하니까 십이 파이. 다 됐다. 그러면 이제 활꼴의 넓이는 십이 파이 빼기 구 루트 삼 이렇게 나오네. 음, 사각형이 있어. 이 사각형에서 우선 대각선 에이씨를 그어서 직각이 생겼어. 그럼 여기 직각 얘 육십, 남은 거 삼십 도 되네. 음. 삼십, 육십 나왔으니까 일 대 루트 삼 대 이가 통하는 거야. 에이비의 길이가 육, 에이씨의 길이가 육 루트 삼. 이렇게 이 사각형에서 에이디 길이를 모르더라도 이쪽 삼각형이 어떤 건지 몰라도 삼각형 두 개로 나눠서 넓이를 합으로 구하면 돼. 일 번은 넓이가 이분의 일 곱하기 육십 도에서 양쪽에 있는 변을 보자. 이분의 일 곱하기 육 곱하기 십이 곱하기 사인 육십 도. 사인 육십 도는?
어, 이분의 루트 삼.
이분의 루트 삼이지? 그러면 이분의 일 곱하기 육 곱하기 십이 곱하기 이분의 루트 삼. 십팔 루트 삼 되겠네. 그 다음 두 번째. 이 번은 삼십 도 있고 양변을 육 루트 삼과 팔로 이용하자. 이분의 일 육 루트 삼 곱하기 팔 곱하기 사인 삼십 도. 사인 삼십 도는 이분의 일. 음, 이분의 일이니까 약분을 해주면 십이 루트 삼 되겠네. 그래서 따라서 사각형 에이비씨디는 넓이가 삼십 루트 삼이다. 자, 이백 번은 정십이각형이니까 반지름을 이어주면 요렇게 생긴 삼각형이 열두 개가 있는 거지. 얘가 열두 개가 있는 거야. 그래서 요거 넓이를 구할 건데 중간에 중심각 삼백육십 도를 십이로 나눠야지 한 개의 중심각을 구할 수 있게 돼. 삼백육십 곱하기 십이분의 일은 삼십 도지, 그치?
삼십,
그럼 요 삼각형에서 중심각이 삼십 도가 되겠네. 그럼 다 됐다? 반지름이 육, 양변이 육이고 끼인 각이 삼십 도가 되니까 이 삼각형 한 개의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육 곱하기 육 곱하기 사인 삼십 도 이분의 일 곱하면 삼, 삼은 구가 되겠다. 이 구가 열두 조각이 있는 거야. 열두 조각이니까 구 곱하기 십이는 이, 구, 십팔, 백팔.
백팔.
음, 넓이가 백팔이 되는 거네. 자, 어, 평행사변형이 나왔어. 평행사변형에서 대각선 에이씨를 그었어. 대각선 하나 그으면 왼쪽 오른쪽에 나눠지는 삼각형 넓이는 같지. 그치? 그럼 삼각형 에이비씨랑 에이비씨랑 에이씨디랑 넓이가 같다는 거 알지? 그리고 삼각형 에이비씨를 보니까 비씨의 중점이 M으로 잡혀있어. 얘가 밑변이 비엠 대 엠씨가 일 대 일이 되고 꼭지점이 A로 동일하니까 삼각형 두 개는 높이가 같지. 밑변 같고 높이 같으면 넓이가 같다. 음. 그래서 삼각형 에이비엠의 넓이도 이분의 이십칠 루트 이라고 볼 수 있겠네. 음. 그럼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는 얘네 둘 더해 이십칠 루트 이. 이제 평행사변형 넓이를 구할 수 있어. 평행사변형 넓이는 이십칠 루트 이의 두 배 하면 오십사 루트 이네. 문제에서 씨디의 길이를 구하라고 했지? 씨디를 길이를 X라고 줄게. 그러면 삼각형 하나 넓이를 구할 때 양변하고 끼인 각으로 넓이를 구한다 그랬어. 얘는 그럼 사각형 에이비씨디 넓이를 삼각비를 통해서 나타내게 되면 이분의 일 십이 곱하기 X 그리고 곱하기 사인 사십오 도니까 이분의 루트 이. 얘가 두 개가 있다. 두 개 곱하기 이로 구할 수 있지. 약분해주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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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 육 엑스 루트 이가 됐어. 십사 루트 이가 육 엑스 루트 이가 돼. X가 뭐가 될까요? X는 얘네 둘이 같으면 구. 음. X가 구가 되는 거지. 빼기. 그럼 둘레 더하면 되지. 둘레는 십이 더하기 구. 어, 이십일에 두 배, 사십이.
응. 어, 방금 했던 것처럼 또 평행사변형이 나왔어. 평행사변형 넓이를 구할 때 대각선 에이씨를 그어볼게. 그러면 삼각형 에이비씨랑 에이씨디랑 둘이 넓이 같지? 삼각형 에이비씨는 삼각형 에이씨디랑 넓이가 같다. 그러면 한쪽을 이제 삼각비를 이용해서 넓이를 구할 거야. 이분의 일, 십이, 구, 이인각이 B가 되는 거야. B는 구십 도보다는 작대. 예각이라고 주어져 있으니까 그냥 사인 값을 쓰면 돼. 이분의 일, 십이 곱하기 구 곱하기 사인 B. 얘가 칠십이를 반으로 나눈 삼십육이 된다. 식을 하나 만들 수 있겠지. 약분 삼 사인 B가 이가 됐지. 사인 B는 삼분의 이다. 직각삼각형을 하나 만들면 돼. 요 각, 왼쪽 각을 B라고 할게. 사인이면 이렇게 쓰지. 그래서 삼분의 이니까 빗변을 삼 케이라고 부르면 높이가 이 케이가 되는 거야. 삼분의 이 되겠지? 그럼 피타고라스 정리를 통해서 우리가 밑변의 길이를 구할 수가 있어. 얘는 밑변은 그럼 삼, 삼은 구 빼기 이는 사, 오지? 루트 오 케이라고 하면 되겠네. 코사인 B를 구하시오 했으니까 따라서 코사인 B는 삼분의 루트 오가 되겠다. 에이비랑 비씨가 평행하고 에이비랑 비씨랑 길이가 같은 이 사각형 이름 뭐지?
사다리.
맞아, 등변 사다리꼴 되는 거야. 넓이가 팔 루트 삼이래. 팔 루트 삼은 대각선으로 우리가 넓이를 구할 때, 사각형에서 대각선으로 넓이 구할 때 이분의 일 했던 거 잊으면 안 돼. 이분의 일 x제곱 사인 육십 도 이분의 루트 삼이지. 양변에 루트 삼을 떼고 사분의 일 x제곱이 팔이다. 그럼 x제곱은 삼십이지? x는 루트 삼십이, 사 루트 삼이 되겠네. 안녕. <laughs> 사 루트 이가 되겠네. 됐나요?